테슬라가 이십팔 일 저녁 캘리포니아주 프리몬트 공장에서 모델 쓰리 서른 대를 처음으로 고객들에게 전달했습니다. 이들은 약 일 년 전 예탁금을 지불한 선주문 고객들로 많은 이들의 부러움을 샀습니다. 모델 쓰리의 사전 예약이 오십만 대를 돌파해 지금 당장 주문한다 해도 내년 말이 넘어서야 실제 차량을 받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테슬라의 첫 번째 대중형 전기차인 모델 쓰리는 삼만 오천 달러의 표준 배터리 모델과 사만 사천 달러의 장거리 배터리 모델 두 가지로 판매됩니다. 이는 테슬라를 소유하기를 원했지만 십만 달러 안팎의 모델 S나 모델 X에 부담을 느낀 고객들에게는 꽤나 매력적인 가격입니다. 주문 후 실제 모델 쓰리를 인도받을 때까지 오랜 대기기간을 감내해야 하지만 상당수의 고객들은 그 기다림마저 흔쾌히 수용한 듯합니다. 모델 쓰리 표준 배터리 모델의 주행거리는 약 삼백오십사 킬로미터 정도이며 최고속도는 이백구 킬로미터, 제로백은 오 점 육 초이지만 장거리 모델은 이름대로 그보다 긴 약 오백 킬로미터를 주행할 수 있습니다. 성능도 최고속도가 이백이십오 킬로미터, 제로백은 오 점 일 초로 차이를 나타냅니다. 실내 공간을 나타내는 휠베이스는 이천팔백칠십오 밀리미터로 당연히 모델 S나 X보다 작습니다. 하지만 현대자동차의 소나타 그리고 그랜저보다 긴 휠베이스는 패밀리카로 사용해도 부족함 없는 실내 공간을 제공할 듯합니다. 모델 쓰리의 외관은 테슬라 특유의 디자인을 이어가고 있기 때문에 그리 새롭게 느껴지지 않습니다. 하지만 문을 열고 들어간 모델 쓰리 실내의 매우 심플한 구성은 탑승객을 당혹시킬 수도 있겠습니다. 모델 쓰리는 계기판이나 멀티미디어 또는 공조 관련 조작 버튼들 대신 십오 인치 수평 디스플레이만을 대시보드 중앙에 배치하는 독특한 인테리어를 구성했습니다. 전통적인 계기판이 사라진 인테리어에 대해 일론 머스크 씨이오는 택시를 타는 승객들이 직접 계기판 정보를 보는 경우는 흔치 않다라며 그 이유를 밝힌 바 있습니다. 확실히 모델 쓰리는 지속가능한 에너지로의 전환이라는 일론 머스크 씨이오의 비전 구체화의 중요한 단계입니다. 그리고 테슬라가 직면한 과제는 모델 쓰리를 어떻게 파느냐가 아닌 얼마나 빨리 만들 수 있느냐일 것입니다. 지난 칠 일 테슬라는 십오억 달러 규모의 회사채를 발행하며 모델 쓰리 대량 생산에 필요한 자금을 확보하기도 했습니다. 테슬라는 지금까지 높은 성능과 새로운 아이디어를 지닌 전기차를 잇따라 출시하며 사람들의 관심과 기대를 모았습니다. 하지만 아직 실질적인 이익은 발생시키지 못한 테슬라가 모델 쓰리의 대량 판매를 통해 더욱 새로운 모델들을 선보일 수 있을지 기대가 됩니다.